자, 우리 어, 이천이십오 강원교육 핵심 정책을 볼게요. 첫 번째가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구체적인 내용을 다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제목을 잘 보세요. 유아는 언어 발달을 특히 지원을 강화하겠다라고 되죠. 언어 발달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거기에 관련된 어떤 지원 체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기초적인 제목만 볼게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가 기초학력 다중, 다중이죠. 안전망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전부 다 이제 시스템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스텝별로 나와 있죠. 학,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 어떤 데는요, 요거 똑같은 모양이 있는데, 어, 학교 안이 있다가 학교 밖에 있다가 다시 학교 안으로 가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그건 뭐 시도교육청마다 방법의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것도 있고, 세 번째 핵심 정책으로 학생 성장 진단 평가. 이거는 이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좀 약간 다른 지역보다 조금 특이하게 하는 것도 좀 있습니다. 성장 진단 평가라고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 영역이 이렇게, 어, 나누어져 있고, 그 다음에 또 봤더니 네 번째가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문화 스공학. 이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본 다지기, 개인별 학습 역량 높이기 해서 이렇게, 어, 중고, 중고, 고등학교 이렇게 있네요. 어, 이건, 이것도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마이스터 고등학교 신설한다는 거, 어, 내용이 있네요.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어, 강원도에서 하는 그 강원도 특별자치도형 마이스터고예요. 이제 교육부에서 신설하는 건 아니고 강원도에서 신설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얘기하고 있죠. 보면 뭡니까? 물어봤더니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죠. 어, 이런 것들도 이제 잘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특수목적 고등학교로 운영되고 있거든요. 디지털 교육 혁신 지원 에이아이 융합교육 강화하겠다. 이건 뭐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게 아주 여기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죠. 스텝 원 학교 인프라, 스텝 투 교사 역량, 스텝 쓰리 학생의 학습 지원 이렇게, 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관련된 거 뭐 연수 체험관, 뭐 연구회, 뭐 선도교사, 뭐 이거는 제가 교실 혁명 선도교사 이거는 교육부 저, 교육부 전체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시도교육청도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학생 맞춤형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어, 교수학습 플랫폼, 이 플랫폼을 만들어진다라고 하네요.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쭉 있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시간 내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학생 진로활동 지원금 지급하겠다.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요것도 좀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죠. 어, 요렇게, 어, 다른 시도교육청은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교육비 지원이라는 것도 별도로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음, 여기는 이렇게 해서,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지급 예정이다라고 돼 있고, 도서도 되네요. 보니까. 어, 도서도 되고 학원도 되고, 문화, 요거 좀 독특하네요. 요건 좀 독특합니다. 학원이 된다는 것도. 위기학생 지원 안전 시스템을 안착시키겠다고 해서 위클래스, 위센터, 어, 최근에 그 공무원 시험이 있거든요. 공무원 구급 공무원 시험이 있었는데 국가직 시험이 있습니다. 거기에 요 위클래스, 위센터 요것들이 출제가 됐답니다. 어, 뭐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어, 상담 관련 기관들이 여러 개 주어지고 여기에서 이제 소위 교육지원청에 배치가 되는 어, 상담을 지원하는 어떤 그 명칭이 뭐냐라고 이제 그것도 이제 교육 실무 시험에 등장을 했다라고 하네요. 위클래스, 학교에는 위클래스가 있고 교육지원청에 위센터가 있고, 학교를 아마 오래전에 졸업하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최근에 졸업하신 분들은 이런 내용들은 다 알고 있는데, 어, 교육 공무원들은 다 아시죠. 교사 선생님들은 다 아시는데 행정직 하시는 분들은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모르, 모를 수도 있어요. 보면은. 음. 늘봄학교라는 거 안정적으로 운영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목표가 있고 이렇게 쭉 이런 어떤 단어들이 나오죠. 이건 별도의 계획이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통학 여건 개선과 내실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있죠. 이것도 이제 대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어떤 정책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그 다음에 강원특별법 교육특례 발굴 및 개정에 대한 얘기들이 쭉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도 좀 어, 이 지역에서만 이제 좀 나올 수 있는 얘기들이죠. 농어촌 유학 요것도 어, 최근에 어, 여러 교육청에서 시도하고 있고, 어, 나름대로 이게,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농어촌 학교 소멸도 막고 도시와 농어촌의 상생을 지원하는 도농교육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도시에서도 요거 농어촌 유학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답니다.